텍스트 사이즈 변경 가능하죠. 완료. 자, 이번에는 그래프를 매번 이거를 삭제를 해야 되니까 이게 하나하나 클릭해서 넣어야 되죠. 그래서 이번에는 그래프 삭제에 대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블 클릭하시고요. 자, 그래프 삭제. 자, 그래프 삭제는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이렇게 쭉 있죠. 다 삭제하면 되겠죠. 이렇게 쭉 가서 대략 얼마큼 가는지를 계산을 해서 원하시는 만큼의 삭제를 하시면 됩니다. 저는 이게 보니까 I 한 10 정도 시작해서요. 우리가 I 10이죠. I 10번부터 시작해서 뭐 많이 해도 AK 한 500 정도, 그죠? 500 정도 저기 밑에 있죠. AK 500 정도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만큼만 삭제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기서 시트 칼로에 타임 차트 칼로에 점 select를 먼저 선택해야겠죠. select 하시고, 그 다음 range는 I의 10부터 해서 그래서 AK 뭐 500 할까요? 600 정도 할까요? 600까지, 600 정도면 충분하겠네요. 600 정도 칼로에 점 select 하시고, 여기에 select 된 거를, selection 된 거를 delete 하겠습니다. Delete. Shift 키를 활성화시키면 오른쪽 to left, left 방향에서 움직이게 되니까 는 XL to left로 하겠습니다. Left 그 range에 I의 번을 선택합니다. 점 select 이렇게 놓겠습니다. 맞았죠? 여기가 딱 맞습니다. 이렇게 그래프 삭제 클릭하면 이렇게 삭제되죠? 그리고 마지막은 저 여기 위에 I의 10번에 선택하고 있습니다. 잡고요. 그 다음 여기서 이 글자들이 좀 많이 들어갈 때 있겠죠? 이렇게 많이 들어갈 경우에는 그래프 입력 완료했을 경우에 여기 사이즈가 이 글자 다 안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 볼까요? 여기 이렇게 누가 추가를 했을 경우는 안 보이죠? 그래서 이 사이즈에 대해서 좀 조정해 놔야겠네요. 그래서 여기는 사이즈 조절하는 곳이 여기죠. 폭창을 2분의 1로 줄였는데 여기를 그냥 그대로 두겠습니다. 그리고 삭제를 하고요. 입력 완료. 클릭하시면은 자, 복귀가 나오죠? 예, 이 정도면 충분히 이제 문제식 값이 다 들어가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 사이즈 부분인데요. 텍스트 크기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텍스트 크기를 자, column CLUM columns 괄호에 전체 사이즈를 변경 I에서 OB까지만 보겠습니다. 여기에 좀 select를 하고요. 그리고 이 select 되어 있는 것을 set 해서요. 개체로 선언합니다. ALL all 라고 쓰고 여기 select selection이죠. selection 쓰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shape, 이 shape들을 하나하나 찾아야 되겠죠. 활성화되어 있는 이렇게 보이는 부분이죠. 이 부분들을 모두 찾아서 하나하나 삭제를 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한 개를 한 개를 찾으려 그러면은 수량은 알 수 없으니까요. 여기를 수량을 알 수 없기 때문에 이 전체 활성화되어 있는 shape에서 한 개씩 끌고 와서 여기 있는 그 수량이 정확히 알 수 없으니까 물론 이게 세면 되겠지만 여기 있는 shape를 모두 다 하나씩 끌고 와서 거기에 있는 이 사이즈 있죠. 사이즈를 이렇게 키워주는 겁니다. 이렇게 추가를 키워주는 거죠. 하나씩 끌고 와서. 그래서 여기는 선택된 거 여기서 for문 하나 들어가겠죠. for문 EACH 여기를 SHPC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active sheet에 shape를 모두 가져옵니다. shapes를 가져오고요. 또 next. 자, 이러면 이제 여기 그 메뉴에 있는 거 요거에 대해서 shape에 대한 거를 선언해 줘야겠죠. dim 자, 놓고 as shape로 이렇게 선언해 주고요. 그리고 각각에 대해서 이렇게 선택해진 영역에 이 개체가 있으면 그걸 삭제를 하면 돼요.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해야 되겠죠. 겹쳐져 있는지, 그러니까 선택 영역과 이 개체가 겹쳐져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여기 if문 하나 들어가면 됩니다. 자, if문, 자, not 겹치지 않으면 intersect 에서 rng all가 선택되어 있는 저기 가져온 거 shpc가 되겠죠. 여기에 점 top left 셀이죠. 여기 셀 있으니까 여기에 값이 is nothing 이면 요걸 이제 실행하는 거죠. 여기서 else end if 넣어주고요. 이면 이 shpc 이 선택되어진 첫 번째 개체를 텍스트에 팩트 폰트를 바꿔줄 수 있습니다. 폰트 사이즈 여기 있죠. 폰트 사이즈는 우리가 텍스트 사이즈라고 했는데요. 숫자 1을 곱해서 혹시 모르는 에러 방지하겠습니다. 그래서 텍스트 사이즈는 여기죠. 요 사이즈를 그대로 적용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end 끝나고요. 그리고 반환을 해줘야겠죠. set 끝나고 난 다음에 set r ng all 값을 복사해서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철자가 틀리고 해서요. ing 띵 해주고요. 입력 들어가서 사이즈 해제 9인데요. 이걸 5로 바꿔볼까요? 5로 바꾸고 텍스트 크기 변경. 에러 나네요. TH죠? HING. 다시 가서 5로 바꾸고요. 텍스트 크기 변경. 사이즈가 작아지는 거 보이시죠? 여기를 좀 크게 볼까? 다시요. 다시 9로 변경하겠습니다. 텍스트 변경. 되죠? 자, 이렇게 해서 그 사이즈를 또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프 삭제 그리고 입력 완료, 닫기까지 다 했고요. 변경 전체적으로 완료되었죠. 그리고 처음에 실행할 때요. 더블 클릭해서 이번에는 텍스트 사이즈 변경 여기 클릭해서 여기죠. 기본값이 들어가 있는데 여기 있는 값을 그대로 요것만 눌러도 이 5죠? 5로 바꿔볼게요. 5로 바꾸고 텍스트 사이즈 변경 이 클릭을 했을 때에 실행이 되게끔, 여기서도 실행이 되게끔 하는 방법이죠. 여기는 간단하죠. 여기 5를 불러오면 되니까 여기 가서 텍스트 사이즈 변경 클릭해서 매크로 지정 누르갑니다. 그래서 사이즈 지정 2로 저는 이렇게 써놨고요. 확인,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시고 매크로 지정 클릭하시고 새로 만들기를 클릭합니다. 자, 여기다 텍스트 사이즈 변경 클릭 넣으시면 되겠죠. 여기는 아까 썼던 이 타임 차트에서 텍스트 크기 변경을 클릭합니다. 자, 여기는 그대로 복사를 해서 가져오시고요. 자, 여기다 이렇게 붙여놓고요. 이 변경되는 부분 사이즈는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은 여기 있죠. 여기. 그러니까 이걸 그대로 가져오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자, 이렇게 텍스트 this this work book 점 worksheet에 time chart에 time chart 갈로에 점 cells 갈로 5,5죠? 5,5를 여기서 곱해주면 됩니다. 여기가 5,5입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끝났고요. 자, 여기 가서 한번 바꿔볼까요? 자, 텍스트 변경, 여기가 좀 잘못됐죠? 자, 사이즈 변경 클릭하게 되면 에러 났네요. 아, 변수 선언이 안 됐었죠? 아까 또 변수 선언이 안 됐었을 텐데요. 자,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고요. 그리고 여기를 복사해서 여기다 붙여넣기 하시면 되겠죠. 네, 여기는 레인지 범위죠. 그러니까 range range 범위니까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요. 복사해서요. 자, 조금 전에 여기 텍스트 변경 가서 여기도 좀 빠져 있을 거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넣어주시면 되겠네요. 자, 다시 와서 텍스트 변경 사이즈, 자, 수정됐죠? 그리고 뭐 그 정도로 다시 가볼까요? 텍스트 사이즈 변경 가능하죠. 그리고 타임 차트 삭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동일한 방법으로 타임 차트의 그래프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 그래프 삭제 2로 그대로 들어가 있으니까 이거 그대로 연결시켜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그래프 삭제 2로 연결하겠습니다. 네, 그래프 삭제 여기 있죠? 클릭해서 확인, 그리고 실행 누르면 삭제가 됩니다. 다음은 수정 완료인데, 수정 완료는 여기에 이제 입력 완료겠죠. 입력 완료에 해당하는 겁니다. 그래서 입력 완료를 클릭하면 들어가는 걸로 그렇게 하면 되니까 여기도 마우스 오른쪽 버튼 하나 만들까요? 새로 만들기. 그래서 여기 가서 입력 완료 여기 부분을 다 복사해 보면 되겠죠. 쭉 복사해서요. 여기까지 복사를 해서 조금 전에 만든 여기다가 붙여넣기 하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클릭하면은 아, 복창이 변수 선언이 안 되셨네요. 여기는 여기다 붙여주면 되겠네요. 그리고 그러면 앞전에도 그게 빠져있겠죠? 여기가 또 빠져있으니까 여기 복창 넣어주시고요. 데이터 수정 완료. 또 빠져있네요. 널 위치가 여기 빠져있네요. 자, dim null 위치 as string 닫고요. 자, call문으로 불러오겠습니다. 타임 차트 안에 있으니까 유닛명이 call time chart 프로그램 점 여기에 추가 있죠? 또 클릭합니다. 자, 완료. 이거 데이터 수정 완료를 클릭하시면 바로 그림 그리는 거는 여러분도 간단하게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